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원스쿨의 독일어 강사 김성희. 네, 오늘은 사십오 강 할 차례인데요.
제시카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뭐뭐를 필요로 한다를 비롯해서 사격 지배 동사에 대해서 살펴봤다면 오늘은 목적어를 두 가지 갖는 동사, 에게 뭔가를 음, 하다. 보통 이렇게 주다라는 동사가 들어가서 수여 동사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제목을 한번 읽어볼게요. 그녀는 그에게 하나의 핸드폰을 준다.
Sie gibt ihm ein Handy.
네, 여기 문장에서 아실 수 있다시피 그에게라는 삼격 목적어와 하나의 핸드폰을 사격 목적어 둘 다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일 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사격 지배 동사와 목적어 배열 규칙이라고 나와 있는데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지만 한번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일 번은요. 일반 명사만 있는 경우 삼사격을 둘 다 가지, 가질 수 있는 동사는 물론 그 동사도 삼격만 와도 되고 사격만 와도 되고 둘 중에 하나만 와도 되고 둘 다 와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둘 다 왔을 경우 이제 어떤 걸 먼저 배열하느냐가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명사끼리 있을 때 있죠. 명사끼리 있을 때는 우리 말하고 그 순서가 똑같아서 헷갈릴 게 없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누군가에게 뭐를 준다 이런 순서도 그대로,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그 아이에게 하나의 책을 준다 할 때 그 아이에게 하나의 책을 어, 격으로 해보자면 삼, 사 이렇게 되겠죠. 명사끼리 있는 경우는 삼격 쓰고 사격 쓴다. 에게 을을 준다. 우리말하고 그렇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어려우실 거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예문을 읽어보죠. 나는 그 아이에게 한 권의 책을 준다.
Ich gebe dem Kind ein Buch.
네, 이 번인데요. 만약에요. 이 dem Kind라든지 ein Buch라는 삼격 목적어 또는 사격 목적어를 그 둘 중에 한 가지를 인칭대명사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인칭대명사로 바꿀 때는요. 앞서 말한 명사가 남성이면 er로 바꾸고 여성이면 sie, 중성이면 s로 받는데 또 격에 따라서 er, sie, es 형태가 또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그럴 경우 어쨌든 한 가지는 대명사고 한 가지는 명사일 경우 대명사와 명사가 섞여져 있을 경우에 무조건 대명사 먼저 쓰고요. 그 다음에 명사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격과 상관없이 무조건 대명사 먼저 쓴다고 되어 있는 게 바로 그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서 그는 나에게, 이 나에게가 바로 대명사죠. 그리고 그 가방을 준다는 명사고요. 그런데 가방을 나에게 준다 이렇게는 못 쓴다는 겁니다. 인칭 대명사를 반드시 먼저 써주시고요. 이게 뭐가 먼저 썼었지 잘 기억이 안 나시면 짧은 거 먼저 쓰세요. mir 훨씬 짧고 die Tasche 기니까 대명사, 짧은 대명사가 먼저 오고 그 다음에 명사가 옵니다. 그럼 읽어볼게요. 그는 나에게 그 가방을 준다.
Er gibt mir die Tasche.
네, 그러면 삼 번. 어, 둘 다 대명사로 바꿀 수도 있겠죠. 어떤 그 아이에게 한 책을 준다는데 그 아이에게도 ihm으로 바꾸고 ein Buch 한 책을도 es로 바꾼다면 순서가 어떻게 될까요? 어, 얘네들은 사격에서 삼격으로 순서가 바뀌게 됩니다. 대명사끼리 있을 때는요, 사격, 삼격의 형태가 어, 순서가 달라져야 돼요. ihm은 삼격이고요. es는 사격인데 삼, 사로 쓰는 게 아니에요. 명사끼리 있을 때는 삼, 사로 쓰기로 했었는데요. 대명사만 있을 경우에는 사, 삼으로 바뀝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겠죠. 다만 조금 어렵긴 해도 이렇게 둘 다 인칭대명사를 삼격과 사격을 둘 다 대명사로 바꾸는 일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둘 중에 하나는 명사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럴 때 대명사 먼저 쓴다. 명사끼리 있을 때는 사, 삼으로 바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es라는 것은 그것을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사격이고요. 그에게라는 뜻이 있는 ihm이 왔을 때 ihm es로는 못 쓴다. es ihm으로 바꿔야 된다. 근데 여기도 잘 보시면요. es하고 ihm 중에 뭐가 짧은가 <laughs> 생각을 해보시고 짧은 거 먼저 쓰시면 조금 더 기억하기 쉽지 않으실까 생각이 들고요. 그녀는 그것을 그에게 준다. 읽어볼까요?
Sie gibt es ihm.
네, 그러면 이 번에 어, 이 수여동사의 대표 동사라고 해서 주다라는 동사, geben 동사 어미변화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두 가지 부분이 불규칙입니다. gebst, gebt가 아니라 gibst, gibt 이렇게 변한다는 거 읽어보죠.
Gibst, gibt.
나는 준다.
Ich gebe.
너는 준다.
Du gibst.
그, 그녀, 그것은 준다.
Er, sie, es gibt.
우리는 준다.
Wir geben.
너희는 준다.
Ihr gebt.
그들, 당신은 준다.
Sie geben.
네, 그러면 다음 페이지 가볼게요. 어, 주다라는 동사를 활용해가지고 다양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 나는 그 아이에게 한 책을 준다. 아이도 명사, 책도 명사. 둘 다 명사일 때는, 즉 명사끼리 있을 때는 어, 그대로 삼, 사의 순서로 간다고 했으니까 그 아이에게 dem Kind, 하나의 책을 ein Kind, ein Buch 해서 삼, 사로 왔습니다. 읽어볼게요. 나는 그 아이에게 한 책을 준다.
Ich gebe dem Kind ein Buch.
그 다음 문장은요. 나는, 아, 그는 나에게 그 가방을 준다. 가방은 그냥 일반 명사이고요. 나에게는 대명사죠. 인칭 대명사. 대명사와 명사가 있을 때 대명사 먼저 쓴다. 그래서 die Tasche mir는 안 된다. 나, 그는 나에게 그 가방을 준다.
Er gibt mir die Tasche.
네. 그녀는 그에게 그것을 준다고 했는데요. 우리말로는 그에게 그것을 준다라고 하지만 그에게는 삼 격, 그것을은 사격인데 둘 다 대명사일 경우에 독일어에서는 사, 삼의 순서로 바뀌어야 된다고 그랬으니까 ihm es, 그에게 그것을이 아니라 es ihm으로 바꿔주시라는 거. 그녀는 그에게 그것을 준다.
Sie gibt es ihm.
네, 여기서 그것을이 사격 목적어로 나와 있는데요. 만약에 앞서 받아준 명사가 남성 명사일 경우 er의 사격인 in을 쓸 수도 있을 거고요. 앞서 말한 그것이 여성 명사일 경우 sie의 사격인 sie를 쓸 수도 있겠죠. 그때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그에게 준다고 하면 어, 남성 명사를 준다고 하면 sie gibt ihn, ihm, 그녀에게 준다고 하면 sie gibt sie, ihm 이런 식으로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Sie ihm.
그래서 앞에 남성 명사 er, 여성 명사는 sie, 중성은 s로 받아줄 수 있었지만 만약에 사격이면 ihn, sie, es, 삼격이면 ihm, ihr, ihm 이렇게 바꾸실 수 있는 것도 공부해 보셔야겠죠. 다시 그러면 schreiben 동사 삼 번에 어미 변화를 볼 건데요. 얘는 그래도 규칙이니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뭔가에게, 누군가에게 뭔가를 써주다, 쓰다라는 동사입니다. 나는 쓴다.
Ich schreibe.
너는 쓴다.
Du schreibst.
그, 그녀, 그것은 쓴다.
Er, sie, es schreibt.
우리는 쓴다.
Wir schreiben.
너희는 쓴다.
Ihr schreibt.
그들, 당신은 쓴다.
Sie schreiben.
네, 그러면 schreiben 동사를 활용해서 한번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그는 그 남자 선생님에게 한 편지를 쓴다고 하는데 남자 선생님은 명사, 한 편지도 명사. 명사끼리 있을 때는 삼, 사니까 선생님에게 편지를 삼, 사 이렇게 맞죠? 어, 그는 그 남자 선생님에게 한 편지를 쓴다. 읽어볼까요?
Er schreibt dem Lehrer einen Brief.
네, 이번에는 나는 그에게 한 편지를 쓴대요. 그에게라는 것은 인칭 대명사, 편지는 명사. 대명사와 명사가 합쳐져 있을 때 무조건 대명사 먼저 쓰기로 했으니까 그에게 먼저 쓰고 그 다음에 편지가 나와야겠죠. 나는 그에게 하나의 편지를 쓴다.
Ich schreibe ihm einen Brief.
네, 이번엔 너희는 어, 그를, 하, 그 편지를 받아주는 거네. einen Brief를요. Ein Brief는 남성이니까 원래 er로 받았겠지만 그 편지를 쓰는 거는 남성 사격인 ihn으로 바꿀 수 있겠죠. Ihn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한 선생님에게 써준다라고 했을 때 그 편지를 대명사로 바꿨어요. 선생님은 그냥 일반 명사이고요. 어, 이렇게 했을 때 대명사 먼저 써줘야 되니까 einem Lehrer ihn 이렇게는 못 쓴다는 거죠. 그를 붙잡고, 그, 아, 그를 붙잡고 아니라 그 편지를 한 선생님에게 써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읽어볼까요?
Sie schreibt ihn einem Lehrer.
네, 이번에는요. einem Lehrer도 바꾸고 einen Brief도 둘 다 대명사로 바꾼 거예요. 그러면 그 편지를은 이어, ihn이었고요. 그 선생님에게는 ihm이 되겠죠. 근데 얘도 그니까 대명사, 그에게도 대명사. 그런데 얘는 사격, 삼격. 대명사끼리 있을 땐 사삼의 격으로 바뀐다고 했으니까요. im, in이라고는 못 쓰고 ihn, ihm. 이 경우에는 짧은 거 먼저 쓴다라고 우기려고 해도 <laughs> 똑같아요. 우길 수가 없네요. 그래서 어쨌든 사, 삼으로 써준다가 되겠죠. 너희들은 그를, 그 편지를 그에게 쓴다.
Ihr schreibt ihn ihm.
네. 그 다음 오 번에서는요. 또 다른 삼사격 지배 동사가 나옵니다. schenken이라는 동사가 있는데 누구에게 뭔가를 선물해주다라는 뜻입니다. 얘도 규칙이고요.
Mhm.
읽어볼게요. 나는 선물해준다.
Ich schenke.
너는 선물해준다.
Du schenkst.
그, 그녀, 그것은 선물해준다.
Er, sie, es schenkt.
우리는 선물해준다.
Wir schenken.
너희들은 선물해준다.
Ihr schenkt.
그들, 당신은 선물해준다.
Sie schenken.
네, 그래서 schenken 동사를 활용한 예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한 볼펜을 선물해준대요. 볼펜은 der Kuli라고 짧게 말하지만 원래는 Kugelschreiber.
Kugelschreiber.
<laughs> 네, 굉장히 길죠?
<laughs>
짧게 쿨리라고도 하는데 그녀에게라는 것은 대명사이고요. 볼펜은 명사죠. 대명사와 명사 섞여져 있으면 대명사 먼저 쓰기로 했으니까 그녀에게를 먼저 쓰라는 거죠. 그는 그, 그녀에게 한 볼펜을 선물한다. 어떻게 될까요?
Er schenkt ihr einen Kuli.
네.
이렇게 쿨리는 진짜 많이 <laughs> 사용하는 거, 거예요.
음, 그렇죠.
Kugelschreiber보다. 네.
Kugelschreiber 너무 긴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제 회사에서 둘 다 쓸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음, 뭐 Kuli 더 편하는 것 같아요.
음, 쿨리를 많이 쓴다. 음흠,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이제 그 아이들에게 그 씨디를 선물한대요. 아이들도 명사, 씨디도 명사. 둘 다 명사일 경우에는 삼, 사로 간다고 했으니까 아이들 먼저 나오고 씨디 삼, 사 나와 있고요. 복수가 삼격으로 쓰이면 명사 뒤에도 n 붙이기로 했었죠. 그래서 우리는 그 아이들에게 그 씨디를 선물해준다.
Wir schenken den Kindern die C D.
네, 씨디 오랜만에 나오네요.
아, 네.
네, 그럼 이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배열을 시키는 거네요. 이렇게 얘네들 다양한 명사들과 뭐 동사들도 나와 있는데 얘네들 순서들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어, 일단 주어를 찾아야지 될 것 같은데 주어가 dem Professor는 아니겠죠. 물론 dem Professor를 맨 앞에다 쓸 수도 있어요.
음.
괜찮은데 우리 주어부터 그래도 시작을 해보자면 얘가 주어일 것 같아요.
Der Mann.
Der Mann, 동사는 여기 나와 있네요.
Schenkt.
Schenkt.
선물 준다.
네.
네. 그러면 <laughs> dem Professor
그다음에 뭐 먼저 써야 될까요? <laughs> 네, Professor.
ein Geschenk.
네, 이렇게 되는 이유는 뭐였냐면은 한 교수님에게, 어, 한 교수님이 아니라 그 교수님에게 그 한, 하나의 선물을 선물해 주다인데 한 그 교수님에게는 삼격이고요. 한 선물은 사격인데 둘 다 명사이기 때문에 삼, 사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schenken는 그냥 선물 주다.
음흠.
이미 그 선물이란 거는 들어가는 거라서 그 geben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그 Geschenk geben.
음.
선물은 준다.
네, 여기서 gibt로 바꿔도 되겠다라는 거겠죠?
네, 이것도 가능합니다.
네, 그럼 이 번 풀어볼게요. 누가 주어일까요?
여기 die Mutter
Die Mutter일 것 같네요. Die Mutter, 동사는 gibt 나왔고요.
gibt
자, 아이도 나왔고 의자도 나왔는데 둘 다 명사이니까 삼, 사 써주시면 그 아이에게 하나의 의자를.
dem Kind einen Stuhl.
네, 그러면 어, 그 엄마는 그 아이에게 하나의 선물, 아, 하나의 의자를 준다.
Die Mutter gibt dem Kind einen Stuhl.
네, 삼 번은요. 어, 주어를 찾아보자면 die Frau, 동사는 schreibt.
Die Frau schreibt
그리고 또 편지하고 남자 둘 다 명사 나왔으니까 삼, 사를 찾아서 순서대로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녀의 남편에게 하나의 편지를.
ihrem Mann einen Brief.
네, 그러면 그 여자는 그녀의 남편에게 하나의 편지를 쓴다.
Die Frau schreibt ihrem Mann einen Brief.
네, 사 번은 주어는 뭘까요?
Das Kind
Das Kind, 동사는 gibt 이고 나머지 게 어, 엄마하고 책이 나와 있는데 둘 다 명사니까 삼격 엄마에게 책을 이렇게 돼야 되겠죠?
gibt 음,
Der Mutter, 그의 책을.
Der Mutter sein Buch.
네, 그러면 그 아이는 엄마에게 그의 책을 준다.
Das Kind gibt der Mutter sein Buch.
네, 오 번입니다. 주어는 wir일 것 같네요. 그죠?
네.
음, 동사는 geben, 또 명사 명사끼리 나왔으니까 선생님에게 책을 주면 되겠죠?
<laughs> Geben mhm. der Lehrerin das Buch.
네. 그러면 그 여자 선생님에게 우리는 그 책을 준다가 되겠죠?
Wir geben der Lehrerin das Buch.
네. 육 번의 주어는 아마도
음, der Vater 아니면 der, äh, 네, der Vater, der Vater예요.
네. 네.
<laughs> 네, 그죠.
Der Vater일 것 같아요. Die Mutter야지 주어가 되니까 동사는 그리고 둘 다 명사니까 엄마에게 어, 연애 편지.
Schreibt. 네. <laughs> 아, 로맨틱하네.
<laughs> 연애 편지. 네.
<laughs> 네, der Mutter einen Liebesbrief.
엄마에게 연애 편지 써볼까요? 네. 네, Liebesbrief.
네, 여기 Liebesbrief은 이런 단어가 진짜 많아요. 명사, 명사 붙여서.
합성.
네, 이런 단어가 진짜 진짜 많아요.
음흠.
그래서 되게 긴 독일어 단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Brief 그냥 편지, Liebe는 사랑, 사랑, 편지 붙여서 Liebesbrief 되는 거예요.
그쵸. 음흠. 네. 아까 어, 뭐 있었죠? 그거? Kugelschreiber도 있었죠? 네.
아, 그것도 있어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은 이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남자는 준다.
Der Mann gibt.
Der Mann gibt 이렇게 변하는 것도 오늘 배웠습니다.
Mhm.
한 여자에게.
Der Frau
네. 아, 한 여자에게.
아니면 einer Frau.
네. 한 여자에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einer Frau 그의 공책을.
Sein Heft.
네. 그래서 둘 다 명사일 때 삼, 사로 한번 써봤고요. 그 남자는 한 여자, 여자에게 그 공책을 준다.
Der Mann gibt einer Frau sein Heft.
네. 팔 번입니다. 그녀는 준다.
Sie gibt
그 아이에게.
dem Kind
네. 한 핸드폰을.
ein Handy.
네. 그러면 여기 명사, 명사, 삼, 사 그대로 왔어요.
Mhm.
그녀는 그 아이에게 한 핸드폰을 준다.
Sie gibt dem Kind ein Handy.
네. 우리는 준다.
Wir geben
당신에게.
ihnen 네,
대문자 Ihnen이고요. 그 연필을.
den Bleistift.
네, Bleistift도 합성명사네요.
네, 맞아요.
네, 남성명사고요. 연필입니다. 우리는 당신에게 그 연필을 줍니다.
Wir geben Ihnen den Bleistift.
여기서는 왜 이렇게 되냐면 당신에게는 대명사, 연필은 명사.
Mhm.
대명사와 명사가 합쳐지면은 대명사 먼저 쓰기로 했었죠. 그 다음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십 번 문제. 너는 쓴다.
Du schreibst
네, 그 다음에 그녀에게 하나의 편지를.
ihr einen Brief.
사실 이렇게 아까는 뭐 격이랑 숫자를 막 배워가면서 대명사 먼저 쓰고 이런 거 배웠지만 우리말 그대로 써도 괜찮아요. 그녀에게 한 편지를. 우리도 한 편지를 그녀에게 하면 이상한 것처럼 여기서도 그녀에게 대명사, 명사 순서로 써주시면 돼요. 다만 이제 대명사끼리 있을 때는 우리말하고 좀 반대여서 어려울 것 같아요. 자, 너는 그 여, 그녀에게 한 편지를 쓴다.
Du schreibst ihr einen Brief.
네, 그 남자 교수님은
Der Professor
네, 써준다.
schreibt
Schreibt 그 남학생에게.
dem Schüler
네. 다음에 하나의 시는 여기 중성이니까 ein Gedicht가 되겠네요.
네, ein Gedicht.
뭐, 그 남자 교수님은 그 남학생에게 하나의 시를 써준다.
Der Professor schreibt dem Schüler ein Gedicht. 아마 연습하래요.
어, 연습하라고.
음, 그죠?
네. 네.
<laughs>
십이 번. 무엇을 선물하니 너는 어떻게 될까요?
Was schenkst du
Schenken 동사였었죠. Schenkst du. 그 여자 선생님에게.
der Lehrerin?
네.
그래서 여기서도 그 schenken 이미 선물이 들어가는 거니까 du schenkst ein Geschenk 안 하셔도 돼요.
음흠, 그냥 선물 내용을 진짜로 쓰면 되는 거예요.
네, schenken 이미 선물 주다.
뭘 선물하는지. 네. 십삼 번. 그는 선물한다.
Er schenkt
Er schenkt 너희에게.
euch, 오, 그러게요.
아, 오랜만에 나온 것 같아요. 너희에게. 네. 하나의 의자를.
Einen Stuhl.
네, Stuhl 남성이어서 einen이 되고요. 그는 너희에게 하나의 의자를 선물해준다.
Er schenkt euch einen Stuhl.
네, 십사 번입니다. 우리는 선물한다.
Wir schenken
Wir schenken 그들에게.
ihnen
그 컴퓨터를 남성이네요.
den Computer.
Den Computer. 그래서 대명사, 명사, 대명사, 명사 항상 대명사 먼저 쓰는 거.
음.
우리는 그들에게 그 컴퓨터를 선물한다.
네. Wir schenken ihnen den Computer.
네, 나는 준다.
Ich gebe
나의 아이에게.
meinem Kind
이것도 오랜만에 나온 것 같아요. Meinem Kind. 그 생일 선물 여기 나와 있는데요.
네, das Geburtstagsgeschenk.
네, 이게
여기서도 역시 Geschenk, 선물, Geburtstag, 생일.
음.
그래서 붙여서 생일 선물, Geburtstagsgeschenk.
네, 되게 긴데요. 그쵸?
네.
사실은 세 단어가 합쳐진 것 같아요. Geburt 란 단어도 있고 Tag도 있고 Geschenk 세 가지 단어가 있는데 Geburt는 여성, Tag는 남성, Geschenk는 중성인데 결론적으로 마지막에 있는 명사가 성을 결정해버려서 das Geburtstagsgeschenk 이렇게 됐죠.
<laughs> 아, 그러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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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그래요.
네. 그 생일 선물 써볼게요. <laughs> Das
Das Geburtstagsgeschenk.
Geburtstagsgeschenk. 네.
네.
나는 나의, 나의 아이에게 그 생일 선물을 준다.
Ich gebe meinem Kind das Geburtstagsgeschenk.
네, 그래서 합성 명사까지 해서 오늘 십오 번까지 모든 문제를 풀어봤고요.
네.
오늘은 삼격, 사격 목적어가 두 개 다 들어가 있는 동사와 함께 어떤 게 먼저 들어가야 되느냐. 우리말로 했을 때 그냥 뭔가에게 뭐를 준다 이런 게 맞는데 이게 또 둘 다 대명사일 때는 을을 먼저 쓰고 에게가 뒤로 빠지는 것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Tschüss.
Tschüss!